안녕하세요, 갓드입니다. 제가 트라한 지 삼 일이 되었고 이번에는 전투력 상승의 모든 것, 전투력 상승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전투력이 이천육백칠십 정도고 지금 현재 랭킹은 사 위에서 육 위 정도입니다. 지금은 프리셋 버그 때문에 전투력 랭킹이 제대로 표기되지 않아서 랭킹을 확인할 수 없지만 어, 어제자로 확인했을 때 삼 위였기 때문에 많이 떨어지진 않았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프리셋 버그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네요. 첫 번째 팁입니다. 전투력 상승의 핵심은 효율적인 행동력과 노동력의 사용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앞선 영상에도 설명했듯이 행동력과 노동력은 다이아로 일 회 횟수 제한 열다섯 번 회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건 세 번 이상 행동력을 구매했을 때 다이아가 그 기하급수적으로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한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한 있는 행동력과 노동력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려면 먼저 daily side quest에서 경험치 배수를 확인해서 진행하셔야 됩니다. 데일리 퀘스트에서 드벨은 분쟁지역 퀘스트를 보시면 미션 수락 후 목표 대상 처치 시 클래스 경험치 보너스 삼십오 배를 제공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꼭 그 퀘스트를 수행하시는 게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퀘스트는 스물세 배 경험치 보너스를 받는 퀘스트가 있는데 그거를 하시는 게 효율적입니다. 다 분쟁지역 퀘스트입니다. 데일리 퀘스트는 기본 보상이 꼭 경험치인 것만 하셔야 됩니다. 기본 보상이 주워주는 거 하시면 절대 안됩니다. 이제 사냥할 때 어떻게 사냥해야 더 많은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팁입니다. 사냥하실 때 전투 보너스 스킬을 세팅하셔서 전투 보너스 스킬만으로 사냥하시면 경험치를 세 배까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스킬창에 스킬 상세 정보를 보시면 대부분 맨 마지막 설명에 나와 있는데 사용 시 전투 보너스 획득 또는 추가 피해만큼 전투 보너스 획득 또는 홀드 시간만큼 전투 보너스 대량 획득, 타이밍 정확도만큼 전투 보너스 대량 획득 등의 전투 보너스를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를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전투 보너스를 최대한 활용하시면 세 배의 경험치를 쉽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행동력을 소비하는 데일리 퀘스트 또는 사이드 퀘스트는 이 전투 보너스를 최대한 활용하셔서 최대한 많은 경험치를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사냥에 실제 활용해서 얼만큼 사냥이 더 효율적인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홀드 스킬과 타이밍 스킬로 사냥했는데 경험치를 세 배 정도 획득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팁입니다. 부무기를 데일리 퀘스트를 활용하여서 빠르게 성장시키면 전투력이 급상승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본무기가 삼십 레벨이 넘었을 경우 부무기를 데일리 퀘스트를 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부무기 데일리 퀘스트는 본무기 데일리 퀘스트보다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부무기를 데일리 퀘스트를 사용해서 올릴 경우 무기 특성 포인트를 정말 빠르게 많이 얻을 수 있고 굉장히 쉽습니다. 정말 강추드립니다. 본무기 레벨이 삼십 레벨이 넘는 유저인 경우 두 시간 정도 전투 보너스 스킬만으로 사냥 시 일 렙에서 이십 렙까지 육성이 가능합니다. 부무기로 바꾸신 후 특성, 장비, 펫, 소환수, 정령카드 등은 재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특성, 장비, 펫, 소환수, 정령카드 다 재설정 해주셨으면 본무기 전투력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전투력이 나옵니다. 정말 쉽게 사냥이 가능하겠죠? 네 번째 팁입니다. 제작협회의 의뢰 퀘스트 중 채집 퀘스트는 목록 갱신을 통해서 두 가지를 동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작 퀘스트를 왜 해야 되냐? 앞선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특성 포인트를 얻을 수 있어서 제작 퀘스트는 꼭 하셔야 합니다. 이 게임에서 하나만 키우시는 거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 이 게임은 통합 레벨이 중요합니다. 제작 의뢰 퀘스트를 철광석 채집, 토파즈 원석 채집을 동시에 받아서 진행하시면 노동력도 절약되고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으므로 더 유용합니다. 오늘의 활동을 위해서 모든 채집은 열 번씩 진행해 주시는 것이 효율적이겠죠? 철광석 채집은 다른 채집에 비해서 솔직히 좀 쉬운 편인데 너무 빠르게 나오는 것 때문에 제가 실수했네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도 절약되고 노동력도 절약되니 일석이조죠. 영상 팁처럼 데일리 퀘스트 활용해주시고 부무기 육성해주시고 그리고 전문기술 해주시고 이렇게만 쭉 진행해주시면 통합 레벨이 껑충 뛰어서 전투력 상승이 엄청 될 겁니다. 오늘의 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좋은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